오늘의 주제, 시흥의 원도심 활성화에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열한 가지 내용 중에 있는데, 그 중에서 내가 아, 나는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를
도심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팔 번 좋은 일자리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시흥시는 남성들 위주로 일자리가 되어 있어요. 여성 친화도시이지만 여성들이 저쪽 시화공단에 가서 일하기가 힘들고 또 우리 은행권에서는 또 이렇게 시화공단으로 일하러 가려고 그러면 최소한 한 시간 이상이 걸리거든요.
씨씨티비를 골목에다 좀 많이 해놨으면 좋겠어요. 은행동 이런 데는 잘 돼 있더라고요. 근데 대야동 쪽에는 가로등이 촘촘히 있어야 되는데 너무 멀리 있으니까 가운데 이런 데가 깜깜해요. 좀 아이들이 저녁에 무섭고.
우리는 그린벨트가 있어갖고 보존이 됐거든요. 이 보존된 것을 현재 한국적인 기와집이 들어감으로써 관광자원으로서는 세계 일류가 될 수 있어요. 관광지로서. 그러면 시흥 사람은 다 먹고 살 수 있어요. 왜냐? 저 영종도 공항에서 하루에 쏟아지는 인원 오만 명만 받으면은 시흥은 살 수 있다 이거예요.
그 시험 끝나고 나서 갈 만한 곳이 피씨방이나 노래방밖에 없, 없어요. 농구나 축구를 하려고 그 다른 곳을 알아보면 거의 다 사람이 차, 차 있고 막상 갈 곳이 없, 없어서 저희가 운동을 하고 싶은데 운동할 곳이 마땅히 없어서 운동할 시설을 지어줬으면 해요.
신천 역사가 들어서는데 도시는 건물이 많이 들어서는 게 좋은 것이 아니고 정말 주민들이 공감을 할 수 있는 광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광장이 꼭 들어섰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전철이 제일 우선으로 <laughs> 빨리 들어오면 조, 좋은 거죠.
시흥시는 그 경계에 접하는 그 사거리가 많은데 중림사거리나 과림사거리, 그 목감사거리 있는 이런데 경계 부분의 사거리를 깔끔하게 해가지고 시흥시에 들어오는 이미지가 그 서울이나 광명이나 이렇게 오는 분들이 차를 끌고 오면 좋은 이미지를 심어줬으면 난 좋다고 생각합니다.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시흥의 원도심 활성화를 위해 필요한 것은? 이라는 주제였죠. 시흥시민 삼백 명의 선택, 지금부터 눌러주세요.
자, 오늘 참가하신 그 시흥 시민들께서는요, 무엇보다도 교통망을 재정비해달라, 그리고 주거, 주거환경, 그리고 주민편익시설들을 확충해달라, 이 두 가지를 압도적으로 가장 많이 요청하셨고요.
도시하고 자연이 하고 여러 세대가 공존하면은 그게 더 시, 그럴 수 있는 시흥시가 됐으면 좋겠어요.
시흥 시민들이 시흥시에 사는 물건을 사고 또 시흥시에 열심히 세금도 내고.
삼미시장이 만약 인테리어가 된다면 주민 편익 시설도 확충이 되고 저희 시흥만의 특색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갯골 생태공원도 잘만 보존하고 관리만 하면 충분히 순천만처럼 할 수 있다, 있겠다.
독서 모임은 시흥시의 잠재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가장 쉽고 중요한 길입니다.
인천 시민들 아니면 저 안양 시민들 우리 이렇게 마주 손잡고 서로가 왔다 갔다 하고 이래야 우리 시흥시가 빨리 발전할 것 같습니다.
교통환경을 좀 개선해달라라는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시흥의 특색을 살려보자. 아까 저기 순천만 얘기도 해주셨지 않습니까? 그 얘기까지 포함해서.
어, 지금까지 항상 행정이나 정치는 우리 주민들은 요구하는 자, 건의하는 자고, 정치와 행정은 그것을 듣고 뭐 법규상 어렵습니다, 예산상 어렵습니다라고 변명하거나 어, 전전긍긍 하는 것이 우리의 관계였습니다. 근데 이제는 정말 시민이 주인이 되는 그런 어, 도시 건설이 충분히 가능하겠다. 이미 준비되어 있는 시민들이 많이 있다. 오늘 주신 말씀 어느 것 하나도 놓치지 않도록 이후 과정에서 꼼꼼히 곱씹어보고 또 정리하는 시간을 이후에 갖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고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 사람들 저와 같이 똑같은 동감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 느끼니까 에, 앞으로도 여러 사람들 목소리를 같이 냈으니까 좋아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시흥 현재 상황이 어떤지, 어떻게 발전 가능성이 있는지, 혹은 아, 무엇을 했으면 좋겠는지 좋은 시간을 많이 갖게 돼서 지금 끝나는 동시에 기분을 이제 많이 뿌듯한 기분으로 집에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많이 하, 많이 했어요. <laughs> 속 시원하게 그래도 말이라도 하니까 실현이 될지는 안 될지는 모르지만 많이 했어요. 많이 하고 재밌었어요. 그리고 또 다시 이런 이런 기회가 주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서서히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서히 이게 하루아침에 되지는 않을 거고 서서히 그런 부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사람들 가슴에 가슴에 이렇게 심어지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첫 술에 배부르진 않겠죠.
오늘 정말 많은 분들하고 이렇게 다양한 의견 다 생각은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제가 그 시흥 시민으로서 도움이 좀 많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오늘 더 간절히 생겼습니다.